인도 길거리 음식 위생 레전드. 오? 감칠맛을 위해서? <laughs> 코카인 같은 건가? 인도 화장실 사용법. 인도의 전형적인 화장실이다. 이것도 상당히 깨끗한 축에 속한다. 근데 변기 옆에 물통은 어디에 있을까? 인도에서는 화장실 휴지가 없다. 대신 물통이 있는데 오른손으로 물을 받은 후 물을 왼손에 흘려보내면서 왼손으로 똥꼬를 닦는다. 때문에 일상생활에선 왼손에 항상 똥가루가 묻어있다. 인도에선 밥을 먹을 때 쓰는 숟가락이나 포크 같은 도구가 없다. 대신 손으로 먹는데 왼손에는 항상 똥가루가 묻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오른손으로 먹는다. 그런데 <laughs> 음식 만들 때도 양손을 쓴다. 자, 이제 인도인 여행 가이드가 본격적으로 인도 화장실 사용법을 가르쳐준다. 일단 이렇게 앉아서 막 똥을 쳐 싸쳐 갈긴 다음 맨손으로 후장을 잘 비벼서 씻으세요. 그리고 옆에 있는 물이 담긴 양송이에 손을 넣어서 물에 손을 잘 씻으면 됩니다.